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생교육사 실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어, 평생교육사는 항상 그 같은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는 첫 번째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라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라는 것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경영학을 전공을 했고요. 부전공은 경제학도 했지만 여러분들에게 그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어, 평생교육사로서 앞으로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평생교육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에 따라서 어, 지금까지 열심히 해놓은 경험과 어, 노하우를 가지고 후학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하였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평생교육사는 open mind 리더와 close mind 리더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보여줘야 할 때가 있고 보여서는 안 될 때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리더자는 오픈 때와 close 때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우리는 그러한 부분을 하나하나 늘 경험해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께서도 어, 잘 알리라고 생각합니다. 화면 잘 보이나요? 네, 어, 화면이 좀 선명한데 여러분들이 잘 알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항상 open mind 리더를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그가 과연 open mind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생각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들은 대다수가 나는 open mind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해요. 그런데 그게 그 반대편에 있는 상대가 봤을 때 과연 그게 open mind라고 생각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거죠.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다 알려주고 보여주는데 너는 나에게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느낌이 온다면 그거는 매우 곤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한 부분을 우리들은 매번 느끼게 된다면 상대는 나하고 신뢰성이 있다 없다? 신뢰성이 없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